네. <laughs> 제가 살짝 고민했어요. 네. 아, 일어서서 할까? 앉아서 할까? 고민하다가 앉아서 해도 서서 하는 거는 우리 어르신들께서 또 서서만 하면 되는 동작들이라 제가 앉아서 편하게 보고 하시라고 했어요. 우리 새타령, 이게 민요체조인데 민요체조라고 해서 뭐 고전무용 하는 건 아니잖아요. 다 음악만 고전으로 틀어놓고 민요를 틀어놓고 동작을 살짝 살짝 좀 예쁘게 한번 해보세요. 자, 제가 한복 입고 했어도 좋았을 텐데, 자, 우리 이건 제가 일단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예쁘게, 자, 손을 이렇게 예쁘게, 자, 이렇게 예쁘게 가슴에다 살짝 얹듯이 해서, 자, 이렇게, 자, 우리 새가 이렇게 날잖아요. 그쵸? 이렇게 날듯이, 자, 팔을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가슴에 어깨 하고 여기 폐 있는 쪽에 이렇게 대시고, 팔 하나는 이렇게 옆으로 하셔서 앉으셔서, 자, 사뿐 사뿐, 자, 너플너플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죠? 어깨 으쓱 으쓱 하시면서 좌우로, 네, 좌우로 하니까 새가 날아든다. 네, 이거를 앞으로 간다 생각, 이거를 이제 또 손을 바꿔서 온갖 잡새가 날아든다. 네, 잡새라는 이름의 새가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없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잡새라는 건 온갖 새를 말하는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양 오른쪽 왼쪽으로 그렇게 예쁘게 어깨를 이렇게 으쓱으쓱 하면서 좌우로 하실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또, 자, 노래, 자, 동작은 우리가, 자, 팔 하나, 자, 팔 한쪽을 손등을 위로, 자, 그런 다음에 뒤집고 다시 뒤집고, 네, 자, 손을 내미시는데 뒤집고 뒤집고 뒤집어서 세 번 뒤집었죠. 자, 네 번째는 다시 어깨로 와요. 아까 첫 동작 했듯이 어깨로 와서 또, 자, 어깨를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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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그 다음에 또 반대로도, 자, 손등 보이고 손바닥을 위로, 손등이 위로 하시고 똑같이, 자, 위로 오셔서, 자, 요렇게 오실 자세를 요렇게 하실 때는 손을 옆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렇게 잡으셔도 돼요. 그래서 자, 요렇게 또 다시 어깨를, 자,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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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동작은, 자, 팔, 자, 요렇게, 자, 요거를 이제 고전무용에서는 이제 팔사위라고 해요. 그래서 자, 이렇게 팔 어깨 오고, 자, 덩실덩실. 우리 왜 타령 나오면 자, 어깨 춤을 출 거야 하면서 자, 이렇게 덩실덩실하죠. 자, 요거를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자, 팔을 자, 이렇게 귀에서 왔다 갔다 그냥 타령. 네. 우리 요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 하시고 나서 위로, 자, 위로, 자, 아리랑 우리 할 때 많이 하시죠? 자, 이렇게. 자, 띵, 띠딩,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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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딩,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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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딩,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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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딩, 띵, 띵. <laughs> 그러고 나서 팔 양손을 같이, 자, 같이 손등 뒤집고 다시 뒤집어서 그대로 어깨로 나비가 앉듯이, 자, 팔을 이렇게 올리시고요. 그대로 너플너플. 제가 좀 너플너플 해 보이나요? 안 해 보이나요? 근데 음악 나올 때하고 안 나올 때하고 제가 좀 틀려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자, 거의 요런 동작이 들어가시는데, 그렇게 하시다가 왜 그 새가 날아든다, 이제 그 안에 가사에서, 자, 이 산으로 가면 쏙꾹 쏙꾹 이거 나오죠. 자, 그럴 때는 팔을 이렇게 돌려서, 자, 이 산으로 가면 쏙꾹 하면서 어깨를 들썩 들썩. 저 이제 이 산에 왔으니까 또 저 산도 가야 되잖아요. 자, 저 산으로 가면 쏙쏙꾹 쏙꾹. <laughs> 이게 어떻게 새소리 같나요? 자, 요렇게 하면서 손을 이렇게 어깨를 들썩거리면서 쑥쑥 쑥쑥 하시면서 같이 소리까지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그래서 그 동작이 다예요. 예, 자, 이렇게 쭉 가서 쑥 어깨. 네, 어깨. 근데 이 민요를 틀어놓고 하는 동작들은요, 대부분 어깨 운동이에요. 거의가 팔 운동이기 때문에 팔 운동을 많이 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민요 타령 되게 어르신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간단한 동작으로, 자, 우리 새타령 한번 음악과 함께 한번 해볼게요.
새가 날아든다.
자, 팔 바꿔서.
뱅가 잣새가 날아든다. 새중에는 부황새 만승전의 풍년새 상류복신 저 수리 비조물새 능청하다 배짝을 지어 쌩쌩 뜻이 날아든다. 저숙국새가 운다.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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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는다.
어깨. 자, 쑥꾹 쑥꾹 나와요.
이 산으로 가면
이 산에 가서 쑥꾹 쑥꾹
저 산으로 가면
쑥쑥 쑥꾹. 어허.
아
자, 양쪽 팔.
좌우로 다녀 울는다. 명랑한 새 울음 운다. 저 꾀꼬리가 울음을 운다.
자, 손도 보이고.
어디로 가나 이쁜 새, 어디로 가나 귀여운 새, 웬가 소리를 모른다 하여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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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는다.
자, 뭐라 얹었다 생각하시고. 자,
이 산으로 가면 깨꿀 깨꿀, 저 산으로 가면 깨깨꿀 깨꿀.
어허, 얼쑤.
아하 좌우로 다녀 울는다.
자, 거울리듯이. 네. <laughs> 우리 어르신들께서 대부분 자, 쑥꾹 할 때 쑥꾹 쑥꾹 이거 재밌지 않아요? 그래서 쑥쑥 쑥꾹. <laughs> 자, 이 소리가 잘 내시면 정말 새 우는 소리, 우리 아버님들께서는 이 새 소리를 좀 잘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요거 하실 때는 보면 제가 다른 데서 수업하면 남자 이제 우리 아버님들께서 그 소리를 잘 내셔갖고 제가 하다가 막 웃음이 터져요. 너무 똑같아서. 그래서 저도 똑같이 해보려고 하는데 그 쏙쏙 쏙 이게 잘 똑같지가 않아요. 어떻게 새 소리를 좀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어르신들께서 옛날 이런 민요, 타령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들어보셨고 불러보셨기 때문에 당연히 저보다는 훨씬 낫죠. 그래서 이런 소리도 잘 내시고, 그리고 꼭 하실 때는 노래를 따라 부르시면 가사를 꽤 잘 많이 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따라 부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네. 자, 우리 그러면 서서 중간, 자, 한번, 자, 이렇게 툭툭 뭘 할 거냐면요. 우리가 항상 체조만 할 수는 없어요. 걷기 운동이라 그래서 물론 제자리만 걸으면서 뭐 여러 가지 동작도 있지만 우리 상체와 하체를 같이 상체는 걷고 상체는 걷는 다리를 이용해서 다른 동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걷기 운동이지만 전신 체조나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뭐 동작은 거의 비슷하지만 또 다른 음악과 동작이 조금만 바뀌면 또 새로운 동작으로 느껴지는, 네, 그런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오늘 간만에 또 걷기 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근데 걷기 운동 하실 때 우리 어르신들께서 보면 특히 어머님들 무릎 연골이 많이 다르셔서 수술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릎을 이렇게 어기적으로 해서 이렇게 걸으시는 분이 계시는데 상관은 없어요. 근데 걸으시면서 허리를, 배를 이렇게 내밀고 이렇게 걸으시면 안 되세요. 네. 자, 엉덩이를 뒤로 빼고 엉기적. 자, 걸으시면 잘못하면 오히려 관절이 안 좋거든요. 자, 내가 힘들다 할 때는 의자에 앉으셔서 하시는데, 자, 의자에 앉으셨다고 다리를 안 움직이면 될까요? 아니요. 다리는 계속 걷는 식으로 걸으시고 상체를, 자, 다리와 충분히 앉아서도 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자, 무리하지 마시고 서서 하지 마시고 앉아서 서서 하시는 분들은 서서 하시고요. 서서 못 하시는 분들은 앉아서 동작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앉아 계신다고 그냥 다리도 그냥 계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운동이 전혀 안 되겠죠. 자, 그러면 하시기 전에 먼저 툭툭툭 털어주세요. 긴장된 또 몸을 툭툭툭. 분명히 다른 거 안 따라 하시고 그냥 계시다가 중간에 요것만 보고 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다리 툭툭툭 털고요. 자, 상체도, 자, 하나, 둘. 자, 허리 틀어주고 하나, 둘, 셋. 제자리. 자, 반대. 하나, 둘, 셋. 제자리. 자, 엉덩이 뒤로 빼고 항상 앉으실 때는 무릎에서 이렇게 빼시면 안 되고요. 자, 뒤로 해서 이렇게 쭉, 네, 일어나시고요. 다시 한번 흔들어 주시고, 자, 의자, 자, 이렇게 조금 놔둘게요. 놔두고 조금 있다가 또 도움 닫기도 할 수 있어서 의자 놔두고 할게요. 자, 그럼 우리 걷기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허리 돌려주고. 자, 다리 툭툭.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예뻤다 미웠다.
하나, 둘, 셋, 셋.
보고 싶다가 가끔 지겹다. 한 번씩 왼수 같은 그 사람, 그래도 내 편입니다.
자, 어깨 운동 같이. 자, 앞으로.
웃어주다가 나를 울린다.
자, 뒤로 하나.
전해주다가 슬쩍 화낸다. 가끔씩 미워 죽는 그 사람, 그래도 내 편입니다.
자, 이번에는 앞으로. 셋, 셋.
나만을 사랑할 평생 내 편인 한 사람, 누구보다 소중한 당신을 사랑합니다.
자, 의자가 있으시면, 자, 내가 넘어질 것 같다 하시면 의자 도움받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언제나 내 옆에는 한 사람, 평생 내 편 한 사람,
걸으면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죽어도 내 옆에는 한 사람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만을 따라갈 거예요.
걷기, 걷기.
뒤돌아보면 서 있다.
하나, 둘, 셋.
주저앉으면 나를 잡는다.
자, 앉아서도 가능하시겠죠?
아파도 같이 걷는 그 사람, 영원한 내 편입니다.
자, 하나,
나만을 사랑할 평생 내 편인 한 사람, 누구보다 소중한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 둘. 자, 다시 걷기.
언제나 내 옆에는 한 사람, 평생 내 편 한 사람,
하나, 둘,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죽어도 내 옆에는 한 사람 사랑합니다.
하나, 둘.
나는 당신만을 따라갈 거예요. 언제나 내 옆에는 한 사람, 평생 내 편 한 사람, 당신을 사랑합니다.
자, 두 번. 하나,
죽어도 내 옆에는 한 사람 사랑합니다.
둘, 셋,
나는 당신만을 따라갈 거예요.
자, 자, 박수 치면서 한 번씩 걸어보세요.
죽어도 당신만을 따라갈 거예요.
반대쪽. 걷기. 둘, 옆으로.
자, 자, 숨! 자, 들여 마시고, 자, 들여 마실 때는 어떻게 해요? 배가 뿔로. 저는 너무 많이 나올까봐요. 살짝 넣었어요. 자, <laughs> 숨을 들여 마시고, 배 뿔로, 입으로. 네. 자, 이렇게 많이 노래 한 곡으로 걷는 거, 충분히 걸으실 수 있잖아요. 어때요? 앉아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이렇게 의자를 가지고, 자, 앉아서 서서 하는 운동도 얼마든지 앉아서 하실 수 있다는 거. 네. <laughs> 자, 많이, 자, 내가 힘들어. 걷다가도 힘들면 앉아서 걸으세요. 앉아서 충분히, 자, 요렇게 하셔서, 자, 요렇게 걸으실 수 있어요. 근데, 엉덩이를, 뒤로 바짝 붙이면 안 되고요. 살짝 빼셔서 그대로 걸으실 때 아랫배를 힘을 주고, 서서 하는 효과를 보기 위해서 아랫배에 힘을 주고, 자, 충분히 같이 하실 수 있다는 거. 자, 오늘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 잘하셨어요. 네, 우리 걷는 운동도 했죠. 타령 갖고도 새가 그냥 우리 어르신들은 그럼 무조건 타령 틀어놓으면은 그냥 얼씨구 절씨구 하세요. 네, 자, 우리 그럼 노래 또 음악 가지고 마무리 뭐 동작 항상 하듯이 마무리 동작 한번 하면서 자, 맞춰볼게요.
세상살이 내 맘대로 될 리도 없지만 내 맘조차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여자예요. 허락도 없이 다가와 나를 사랑하고 마음 주니까 가버렸네. 나만 바보였어. 미운 당신이지만 바보 같은 나의 맘은 아픔만 남아 눈물만 남아 있지만 널 못 잊어. 내 맘도 당신처럼 모질고 싶지만 내 맘조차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여자예요.
자, 이번에는 자, 왼발 옆으로. 자, 숨고 다시 해서 그만 한쪽만 돌리세요. 위로. 자, 연결해서 올리고.
쉬웠나 봐요. 사랑도 나를 떠나는 게 가시는 길은 그리 쉽지 않길 바랄게요.
자, 그대로 자, 뒤로.
미운 당신이지만 바보 같은 나의 맘은 아픔만 남아 눈물만 남아 잊지 마. 널 못 잊어.
자, 목 반만 왔다 갔다.
내 맘도 당신처럼 모질고 싶지만 내 맘조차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여자예요.
자, 뒤로. 엉덩이 내리시고.
눈물 많은 여자예요.
자, 숨. 네, 다리 붙이고 붙이고 쨍. <laughs> 자, 우리 마지막으로 자, 무릎을 천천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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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렸다가 천천히 쭉 빼세요. 빨리 하시면 관절이 약간 손상 오니까 자, 반대로도 쭉 돌리시고 자, 이렇게 쭉. 자, 요럴 때 우리 무릎에서 우도독 우도독 소리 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아이고 이거 뼈가 이상한가? 아, 그게 아니고 우리 관절 안에 자, 이렇게 기포가 윤활유가 이렇게 기포가 이렇게 생긴대요. 방울처럼. 그러니까 그게 톡톡 터지는 소리래요. 그러니까 우리 손 관절에도 이렇게 톡 하면 톡 소리 나잖아요. 그게 바로 기포가 퐁 하고 터지는 소리래요. 근데 아무 뭐 이상 없는 거니까 뭐 내 뼈가 이상한가 봐. 뭐 가끔 그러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건 아니니까. <laughs> 네, 자, 오늘도 너무 많이 수고하셨고요. 아, 자, 우리 밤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그쵸? 밤에 아우 나 어르신들 그런 분들 계세요. 아우, 밤에 너무 잠이 안 와서 진짜 꼴딱 새신대요. 근데 낮에 또 그렇게 잠깐 잠깐 낮잠 주무시는 게 밤에 오히려 잠을 못 주무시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자, 우리 여기 잠에 좋은 거는 물론 우유도 있지만 국화, 예, 국화차도 아주 몸에 좋다 그래요. 잠 못 이루는데. 자, 그래서 우리 그런 그 차 종류 많이 마시면 좋죠. 근데 내 몸에 맞는 걸 꼭 찾으셔서 마셔야 돼요. 좋다고 해서 무조건 다 맞으시는 건 아니니까. 근데 제가 국화차는 잠, 수면을 유도하는 성분이 있어서 국화는 마시면 좋다고 해요. 자, 그럼 우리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요. 우리 또 다음 주에 찾아뵐게요. 자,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오늘은 까불이 인사. 안녕, 안녕.